최근 부당해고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새만금 상설 공연 단원들이 구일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전북지방노동위원회가 단원들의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기각한 지 열하루 만입니다. 이들은 재단 측에서 지방노동위원회에 제출한 서류가 위조됐다고 주장합니다.
문서가 위조됐다라는 것은 이 자료를 받아보자마자 저희는 알고 있었고, 왜냐하면 저희 단원들은 다 가족처럼 지내고 오디션을 안 본 건 저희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디션을 안 봤는데 자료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희들한테는 위조 문서이고.
재단의 내부 결재 서류입니다. 단원 네 명을 계약했다는 내용으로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삼일 결재됐습니다. 하지만 해당 단원의 이력서 제출일은 이보다 팔 일이 늦은 일월 이십일일. 이력서를 받기도 전에 계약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번에는 해당 단원에 대한 추천서입니다. 예술부 감독란에 최모 씨의 이름과 사인이 적혔습니다. 동일인이 작성했다는 오디션 채점표의 것과 필적과 사인이 모두 다릅니다. 당사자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그냥 제일 중요한 게 그날 제가 뭘 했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보니까 제가 그 당시에 거, 그 자리에는 없었어요.
공문서가 위조됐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공연 단원들은 이 같은 정황이 기존 단원들의 재계약을 피하기 위한 재단 측의 꼼수라고 주장합니다. 재단 측에도 입장을 물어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보관하고 있는 서류 중에서 그걸 그대로 카피해서 낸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원본을 저희가 조작을 해가지고 내거나 하진 않죠.
원본이 조작됐을 가능성은요?
원본이요?
네.
그거는 조금 확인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단원들은 조만간 중앙노동위원회에 재심을 청구하는 한편 공문서 위조 가능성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에 고발할 방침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